자, 그 다음엔요, 우리 우동균 기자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플래시 좀 다들 다시 좀 켜주세요. 예. 우리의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저 악랄한 극좌파 세력들이 오늘 저 광화문 앞에서 꼴값 떨었다는데 싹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 반국가 세력들을 박멸했습니다, 여러분. 앞서 우리 홍철기 대표께서도 말씀 주셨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소추가 됐다 하면 과거 박근혜 대통령 때는 온갖 여론조사들이 다 튀어나와서 대통령 지지율이 오늘은 오 퍼센트다, 그 다음 주는 사 퍼센트다, 삼 퍼센트다 하면서 국민들이 대통령을 버린 것처럼 여론전을 했었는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탄핵소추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히려 급등했다는 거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이곳 광화문으로 천만이 결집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한번 대통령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구호로 외쳐봅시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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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분명히 어려운 상황임은 맞지만 그럼에도 희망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뜻이 있는 진실을 외치는 우리 아까 이명규 변호사님 같은 법조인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또 거기에 힘입어서 당당하게 또 김용현 전 장관 같은 분들도 의지를 다지며 국민들께 메시지를 던지고 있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거기에 좌파들이 얼마나 지금 마음이 급하면은 어? 있는 말 없는 말 빵빵 터트려 대는데, 제가 요새 여러분들께 이제 조언하는 게 있어요. 뭐냐? 신문을 볼 필요가 없다. 조중동을 볼 필요가 없다. 종편 티비 끊어도 된다. 요번 주에 나온 것들 보면 기도 안 차요. 뭐 무슨 대통령이 체포를 지시했다고 한둥, 심지어 무슨 암살 부대를 준비했다 한둥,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매일매일 전파를 통해서 지껄여대고 있는데, 세상에 국민들께 계엄을 보고했고 그거에 따라서 질서 있게 진행이 되었었고 국회에서 하지 말라다라 하지 마라 해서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아니, 국민한테 얘들이 지금 내란이라는데 국민들한테 내란 보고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 하지 말랬다고 중단하는 내란 본 적이 있습니까? 모든 절차 과정을 보면 이것은 내란이 아닌 대통령 고유의 통치 행위였지 않습니까? 이제 국민들이 좀 정신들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계엄이 익숙하지 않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 이게 뭐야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쟤들이 하도 내란이다 내란이다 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야, 내란은 좀 아니지 않냐, 저건 너무 선 넘는 발언 아니냐, 너무 대통령을 억지로 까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들이 군데군데 속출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지치지 않고 계속 싸워 나가야 됩니다. 이번 겨울은 우리가 광장에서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월화수목금 법원에서, 헌재에서, 또 광화문 통화면세점에서 저희가 매일 싸우고 있습니다. 왜 매일 저희가 나오느냐? 바로 이 토요일, 이 토요일에 천만으로 우리가 힘을 모으기 위해서 모이는 거 아닙니까? 여력이 되신 분들은 법원에서, 헌재에서, 광화문에서도 계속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는 계속 힘을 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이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물러나겠습니다. 뭉치자! 지키자! 싸우자! 이기자! 윤석열 대통령 국민이 지킨다! 감사합니다.
예, 우동균 기자 감사합니다.